오늘 뉴질랜드 여행 팔 일차인데요. 날씨가 일단 너무 좋고 그동안 조금 빡빡하게 다니기도 해서 오늘은 진짜 쉬엄쉬엄 다니려고 합니다. 평소보다 좀 늦잠도 자고 약간 캠핑장에서 이렇게 아침에 맨날 떠나기 바빠하는데 오늘은 캠핑장에 테이블에 앉아서 좀 경치를 즐기고 있습니다.
바게트에 핫초코.
오, 이거 맛있겠는데? <laughs> 근데 여기 캠핑장이 진짜 우리가 갔던 데 중에 제일 퀄리티도 좋고 주변 경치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다
<laughs> 안돼, 태셰프의 소중한 손을 보호해야 된다고.
손톱으로 뜯기.
노력은 배반하지 않는다. 시간이 해결해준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야, 이거 육질이 엄청 부드러워지겠다, 야.
<laughs> 차 타고 가다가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무 때나 세워, 갓길에 세워가지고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갓길이 스타일.
우와, 개쩐다 진짜.
어, 어, 시원해.
색깔이 진짜 하늘색, 하늘색보다 더 진한 하늘색.
어, 시원해.
지금 호숫가로 내려가고 있는데 이게 은근 경사가 있네. 미끄러. 어, 차다. <laughs> 어, 물 괜찮네?
좀 더 마지막으로.
<laughs>
이런 물 약한 거냐?
어때?
이제 한번 자빠지는 거다.
<laughs>
아이, 엄살이 너무 심하네, 진짜.
야, 포즈 좀 잘 잡아봐. 뭘 재미없게.
그 뭐 얼마나 춥다고.
또 한번 뒤로 쳐보면 넘어지면 또
아니, 너무 따뜻하네.
허세 벗어.
조금 더 들어갈 수 있겠지?
아,
무릎이 아직 안 잠겼어.
어, 야, 아,
십일, 십, 구, 팔, 칠, 이, 일.
아. 아니, 좀 빨리 세봐.
이래 반, 반에 반, 반에 반에 반.
진짜 동상 걸릴 것 같다.
어제 연어 먹었던 거기 푸카키 호수 앞에 왔는데 확실히 날이 맑으니까 훨씬 색깔이 진짜 그 우유 탄 것처럼 엄청 예쁘네요.
간만에 양질의 식사 좀 하자 한번.
오케이.
그래? 하자.
간만에. 응.
아, 어, 대셰프 섭섭해.
어, 그 말이 아니라.
아, 이제 남들이 차려주는 양질의
그렇지. 사
그치, 그치.
식사.
먹는
아, 여기 음식점 특징. 메뉴들이 다 영 점 구로 끝나서 싸 보이지만 막상 합쳐보면은 개비쌈. <laughs> Satay on rice가 나왔습니다.
고기 올린다 운동만.
뭐?
아씨 표정 봐.
짱 있는데 진짜
표정만 봐도 그냥.
표정이 어떠네?
그냥 다들 표정 리액션 준비해라.
아 근데 이 표정을 따라갈 수 없다. 방금 진짜 미치셨어.
어. 에헤이. 클레이 클리프는 이렇게 문을 우리가 셀프로 열고 닫아야 됩니다. 네, 저희는 오마라마에서 점심을 먹고 나서 오마라마에 딱 볼 게 하나 있다고 해가지고 진짜 안 유명한 곳인데 왔거든요. 여기가 클레이 클리프라고 엄청난 절벽 지형이 있는 곳인데, 아 진짜 오는 길이 완전 비포장 도로인데 캠퍼밴 이, 이 큰 차로 오려고 하니까 완전 덜컹덜컹 거려서 진짜 하.
이 봉.
할거 없다 야. 오, 좀 멋있다.
오, 개높아. 오, 여기 약간 터키의 카파도키아 느낌 나지 않나? 사실 안 가봄 터키.
카파도키아 아니야?
와, 여기 좀 근데 개멋있는데?
저, 저 배경 멋있다.
우와,
미국 인디안 부족의 어떤 숨겨진
뭐야? 약간 진짜 숨겨진 유적 같은 느낌.
아직도 모르는
저 먼지 같은 것들은 뭐야?
어?
새.
새?
와, 진짜 여기는 카파도키아 같기도 하고 좀 미국의 브라이스 캐년 이런 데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아무도 사람이 없어요, 저희 빼고. 여기 진짜 안 유명한 곳이거든요. 진짜 웬만한 사람들은 그냥 안 오는 곳인데 와, 진짜 멋있다. 조심. 저희는 이제 와나카에 도착을 했고요. 이때까지 왔던 마을들에 비해서 확실히 좀 어, 발전되고 넓네요, 진짜. 여기 와나카가 약간 퀸스타운의 작은 버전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도 와나카에 이 박을 잡았습니다.
<laughs> 발 허둥치는 빠른 거 봐. Hello.
I'm famous.
아, 아, really?
I'm famous. Yeah.
Very famous?
Now I'm famous.
Oh. <laughs>
다 프라이 가버렸네. 너마다도 많은. No.
Oh. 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 로이스피크 트랙 십육 킬로미터 여섯 시간. 우리 정직하게 입장료 인당 이 불씩 해서 육을 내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로이스피크라는 등산을 할 건데요. 해외에서 가벼운 트레킹을 해봤는데 이렇게 진짜 산에 가는 거는 해외여행 가면서 처음이라 가지고, 근데 그것도 또 간단한 산도 아니고 왕복 여섯 시간이나 걸린다고 해서, 그러면 이거 한라산 영실보다 빡세고 저기 백록산보다는 조금 덜하다는 뜻인데 과연 진짜 그런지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예!
예.
올라오는 길이 진짜 예쁘다.
네, 갔다 오나. 나 각이 안 나온다 이거.
등산 시작 삼십 분 만에 낙오자 한 명 발생. 제가 운전하다가 과속방지턱에서 속도를 안 줄이고 가버렸거든요. 그랬더니 뒤에 <laughs> 교통사고 난 것 마냥 막 다 뒤집어지고 누워있던 사람 다 뒤집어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부상자가 지금 낙오를 했습니다. <laughs> 이제 등산 시작하고 한 시간 경과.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여기만 올라와도 풍경이 너무 너무 좋다. 제주도에 새별오름 올라가신 분 아실 거예요. 그 무지막지한 경사가 끊이지 않고 계속 있습니다. 아, 역시 등산에는 키캣. 키캣이 진짜 바삭하고 맛있어.
협찬 들어왔니?
<laughs>
역시 등산행 티켓.
경사가 미쳤습니다. 진짜. 아, 개 힘들어. 끝없이, 진짜 끝없이 펼쳐졌다. 수많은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저기 정상이 보인다. 하, 이게 우리나라 산이랑 다르게 계단이 하나도 없고 그냥 이런 길, 흙길이거든요. 그냥 계단이 없으니까 훨씬 힘들어요, 진짜. 이때까지 했던 등산 중에 한라산보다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저희 이제 viewpoint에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와, 네, 진짜 힘들었지만 정상에서, 정상은 아직 아니고 viewpoint인데요. Viewpoint에서 view가 진짜 끝내줍니다. 여기가 엄청 유명한 포토존이거든요. 저기 한 명씩만 딱 가가지고 사진을 찍어야 돼요. 그래 진짜 멋있습니다. 추운 날 등산엔 코코아.
Or
아, 너무 따뜻해.
mandarin,
등산의 꽃은 군것질이죠, 정상에서.
crackers,
오, 이것도 가져왔어.
and um, sandwiches.
예! 여기가 로이스피크가 인스타그램에 쳐보면은 영어로 치면은 엄청 많이 나오는데 한국어로 치면 천 개도 없어요, 사진이. 그만큼 여기는 한국인들한테는 진짜 안 알려진 관광지고, 한국이 등산의 나라인데 한국인들이 여기를 안 오네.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view가 좋은 곳입니다. 물론 올라오는 길이 굉장히 힘들지만 뉴질랜드 좀 여유 있게 오신다면 꼭 한번 올라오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인정?
인정.
저는 이제 하산을 시작합니다. 아, 정상 너무 멋있지 않았나요?
대박.
대박. 정상까지 꼭 올라갔다 오세요. <laughs>
어우, 정상 진짜 viewpoint만 가는 사람 많거든요. 근데 정상이 진짜 view도 더 좋고 성취감이 남다릅니다.
저 내려가는 길을 너무 편하네요. 제가 올라올 때 내려오는 사람들이 엄청 밝은 얼굴로 hi hello 이렇게 하는데 우리도 저, <laughs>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laughs> 드디어 다 내려왔습니다. 아홉 시 등반 시작, 한 시 십 분 도착, 네 시간 십 분 만에 왕복 성공.
정상까지!
저희는 정상까지 갔다 왔어요. 영상을 안 찍었을 뿐. <laughs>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오케이, bye.
이게 안 열어주는겨? 여기는 와나카의 랜드마크인 호수에 그냥 있는 나무, 혼자 떨어져 있는 나무. 이름이 따로 없어서 영어로는 Dead Wanaka Tree라고 합니다. 로제 파스타랑
두부 같은 비주얼이구만.
걸쭉하게 했으니까 면에 올려 먹어도 될 거예요.
콜리플라워를 어, 맛있다.